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멋있게 한번 등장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그냥 조금 아쉽게 됐어요. 그래서 다음에 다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궁금해요.
여러분, 저희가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앵콜을 할 텐데요. 만두 만두. 저 오늘 처음 오신 분 혹시 계신가요? 예, 역시. 그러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저희가 그 중간에 우리 군만두 노래 있잖아요. 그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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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그걸 할 텐데 그냥 같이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 저희가 더 힘차게 앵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알려드릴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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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자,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 돼요.
만에 접고 두에 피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네. 아니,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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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에 피는
형도 다르게 알고 있죠.
네. 근데 뭐 편하신 대로 하세요.
근데 뭐 알겠습니다. 자,
네. 그 다음에 더 라스베가스 할 때 이제 우리가 이게 반짝반짝 라스베가스는 화려하잖아요. 그래서 라스베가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반짝반짝. 네, 반짝반짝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다 같이 1, 2, 1, 2, 3, 4.
반짝반짝.
만두 콜롬비아 힙스터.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 냠냠 군만두.
자, 다 같이 해보는 거예요. 만두 만두.
이 부분입니다. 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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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프로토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king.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One more time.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네, 앵콜곡이 사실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의 명곡 미오프라텔로.
널 위해 죽겠다는 동가 널 위해 사랑하는 천가 미어 미어 맘마미아 내가 죽던 살들이 있다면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렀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자, 김이담 MC님 마무리해 주시죠.
파울 하면 로 하는 거 어때요?
아, 파울로요?
다른 재밌는 거 없어요?
로가 뭐 로로 끝나는 게 뭐가 있지?
너는 같이 고민해요. 이담이가 할 거예요.
형 보여주세요. 형의 위트.
지금 한 분이 크게 비웃으셨어.
여러분 의견 받습니다.
진짜로 봤습니다.
의견. 자기의 생각을 얘기하다.
자로 끝나는 말은
을지로요? 을지로요?
을지로 좋다. 을지로 가자. 을지로 정도는 가줘야지.
을지로?
거기 골뱅이 맛있어.
아, 맞네. 근데 종로도 있고 많다.
어.
을지로가 좋다고요?
좋지.
파울로가 낫지 않아요? 너무 너무 편하신 거 아니에요 지금?
아, 그게 아니라 너 한국 사람이 어디 사람이야?
저는 뭐 해방촌 사람인데.
아니, 을지로 괜찮아.
알았어요.
을지로에 돈가스도 맛있는 데 있고 골뱅이도 맛있어.
을지 한번 해주세요. 그럼 저희가 로 할게요. 어때요?
네, 다 같이 을지를 부탁드립니다.
셋, 넷.
을지!
로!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행복했습니다.